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시작해볼까요? 자, 이번 판은 바위게 판이죠. 오이, 자, 베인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저는 초반에 데마시아도 조금 고민해볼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증강인데 웬만하면 돈 관련한 증강 좀 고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하나 둘 셋 요거 먹으면서 가겠습니다. 저것도 꽤나 돈을 많이 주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자로 쓰면서 가보려고 합니다. 자, 거항 넣어주면서 바로 갈게요. 그래서 이 데마시아를 할 때는 특히나 이자보다는 데마시아 기물 이성작을 조금 우선적으로 생각하면 좋은데요. 그 이성작을 통해 가지고 갈리오 해금을 하는 게 목표입니다. 자, 뽀삐도 해금됐죠.
진짜 영웅.
데마시아 기물 또는 요들한테 템이 2개 이상 들어갔을 때 뽀삐가 해금되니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웅들이 절 좋아해주면 참 좋겠어요.
자, 마침 뽀삐도 이성 붙었으니까 한번 가보고요. 자, 베인템은 소나한테 옮겨주겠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요즘 짱용 덱이 정말 많이 유행돼요. 그 다음에 유나라 덱이 유행되는데 사실 데마시아 각 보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좀 데마시아 잘 뜬다? 그런 판은 데마시아 조금 가서 한 3등 4등 노리는 플레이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서는 우리가 치감이 없으니까 화염 엑시움으로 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데마시아 덱을 할 때 주의하실 점은 이 치감을 최대한 늦게 만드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치감 만들면 덱 자체가 이게 단단하지도 않고 그리고 조금 잘 못 싸우더라고요. 뭐 태불망이라던가 아니면 뭐 모릴로 같은 경우로 말이죠. 자, 여기서는 일단 연운 먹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당장 만들 수 있는 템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자, 운 좋게 럭스랑 지금 가렌이 떴는데 이걸로 빌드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번 판은 진짜 운이 좋았네요. 자, 템도 옮겨주고요. 자, 그러면 이제는 이렇게 7 데마시아 운영하다가 스웨인 생각하면서 빌드업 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저것도 먹어볼게요. 자, 템 지금 빼기 당장 어려운 거밖에 없어서 여기서는 일단 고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행히 질리언도 떴고요. 8렙 도착해서 제가 진짜 조금 많이 돌려보겠습니다. 최대한 이성작 해야 되니까요. 요즘은 제가 느낀 게 랭크를 하면서 4코 덱은 한 돈 증강 2개 정도 먹고 4코 이성작 빠르게 하는 게 좋더라고요. 4-1에. 그렇게 해야 약간 짱용 상대 또는 다른 덱 상대로도 잘 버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4코덱, 공어덱 아니면 뭐 데마시아 그리고 유나라 덱 정도가 있겠네요. 그래서 상대가 데마시아를 아무도 안 쓰는 걸 보고 저는 거래 중심지로 선택을 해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거를 먹고 그 생각을 해보는 거죠. 4코 삼성.
노래는 정말.
자, 럭스 이성 좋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돌려볼 것 같아요. 이제 스웨인 이성 놔뒀다가 갈리오 풀리면 이제 스웨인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데마시아 이제 갈리오 들어가게 되면 한 자리 뺄 수 있는데 저는 웬만하면 베인을 좀 많이 빼는 편이에요. 베인 빼고 이제 거기다가 스웨인 넣고 가는 편이죠. 자, 좋습니다. 갈리오 해금 됐죠. 자, 갈리오 됐으니까 베인 빠지고요. 베인 이제 팔면서 이자로 쓸 것 같아요. 자, 가렌도 이성 붙였으니까 이제는 reroll 그만 치는 거죠. 내 메인 탱커, 메인 딜러 둘 다 붙였으니까 뭐 혹시나 여기서 스웨인 안 붙었다고 스웨인 붙이거나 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자, 애니 비싼 기물 들고 오겠습니다. 템도 바로바로 뺄 수 있게 적투로 빼고요. 이제는 9레벨로 넘어가서 reroll 값을 좀 볼 것 같아요. 물론 상황이 좀 좋지는 않다면 뭐 8렙에서 reroll 보셔도 좋습니다. 근데 저는 지금 좀 괜찮은 타이밍이기 때문에 잘 이기죠. 그래서 9렙 가서 reroll 보도록 할 것 같아요. 9렙 가면 이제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오른이 혹시나 잘 뜬다. 그럼 오른 이성 넣으셔도 되고, 오른 뜨기 전에 루시안이 떴다. 그럼 루시안 넣는 것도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웬만하면 저는 질리언은 꼭 쓰는 편이에요. 럭스가 공허지팡이 있기 때문에 AP 딜러 쓰는 게 효율이 좀 더 좋겠죠. 좋습니다. 자, 럭스 벌써 페어죠.
모범을 보여야죠.
이제 나머지 템 가지고는 자연스럽게 템을 뺄 것 같고, 도장 같은 경우에는 스웨인 넣으면서 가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는 업 치고 가볼 것 같고요. 그러니까 9레벨을 갈 수밖에 없는 이유가 질리언 때문에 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질리언이 경험치를 쌓아뒀기 때문에 9레벨 가기 정말 쉬운 거죠. 자, 좋습니다. 오른이 먼저 떴기 때문에 오른 넣고요. 자, 계속 reroll 치면서 한번 가볼게요. reroll이 꽤나 좀 쌓여 있습니다. 여기는 쇼진으로 빼고, 그 다음에 도장 뺄 것 같고요. 나머지는 뭐 구심, 가렌 쪽으로 한번 빼볼게요. 나중에 갈리오 이성 된다면 갈리오한테 도장 주는 것도 또 괜찮은 선택지이기도 합니다. 자, <laughs> 진짜 세죠? 좋습니다. 자, 가렌도 이제 잘 나왔고요. 여기서는 좀 가렌을 잠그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이제 4코 삼성작을 보게 된다면 하나만 보는 게 아니고 양각으로 보는 게 조금 더 잘 뜰 확률이 높습니다. 만약에 럭스 안 뜨면 가렌이 잘 뜰 테고, 가렌 안 뜨네? 그럼 럭스 뜬다. 이런 마인드로 가는 거죠. 자, 가렌도 붙이고. 자, 여기는 이시탈 이제 아리덱이죠. 굉장히 이제 삼성작이 많아서 세 보이긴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저 버전보다는 니코 삼성 찍는 버전이 조금 더 좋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저 버전은 약간 레벨업 치기에는 조금 너무 늦더라고요. 자, 갈리오 이성 찍혔고요. 계속 돌려보죠. 자, 럭스 한 장 남습니다. 순식간에. 자, 고민이 되긴 했는데 오른 대신에 세나를 쓸까 했는데 지금 오른템이 얼마 안 남았잖아요. 제작까지. 그래서 오른을 좀 더 우선적으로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자, 럭스 찍혔죠. 자, 여기한테 져도 됩니다. 자, 근데 이기죠. <laughs> 그래서 질리언이 조금 럭스한테 안 죽는 애들 잘 잡더라고요. 자, 럭스 삼성. 아직 긴장은 풀어서는 안 돼요. 상대도 이제 4코 삼성 잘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자, 유나라 덱도 쉽게 잡아주는 모습이에요. 요즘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4코 덱 중에서는 유나라가 정말 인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value 올리기 정말 쉽기도 하고 또한 이제 핵은 많이 필요 없죠. 근데 또 유나라의 단점이 있다면 상대가 너무 많이 또 좋은 걸 알아서 겹치기 십상이에요. 잘 안 나온다는 거죠. 자, 여기서는 수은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수은 가는 이유는 간단해요. 그러니까 상대방 지금 대기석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스카너 삼성까지 한 장 남았죠. 스카너 삼성은 기절시간이 8초이기 때문에 우리 탱커들이 스킬을 한 번도 못 씁니다, 거의. 그래서 그거 대비해가지고 수은도 하나 달아놓는 거죠. 자, 좋습니다. 자, 지금 당시에는 이제 가렌한테 저 오른 유물 저거 안 놓고 쓰다가 나중에는 가렌 삼성 찍히면 갈아줄 것 같아요. 자, 좋아요. 이겼죠? 가렌도 어느덧 삼성까지 두 장 남았고 계속 돌려볼게요, 저는. 자, 가렌 한 장.
다시 한번 적을 몰아낼 시간이야.
오이, 잘 뜨죠? <laughs> 자, 상대도 스카너 잘 빼고 있고 나도 럭스 잘 뺐기 때문에 이제 조금 가렌이 잘 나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은빛 여명을 가렌한테 넣는 게 조금 더 좋겠죠? 이런 식으로 말이죠. 그리고 오른도 궁 한 번 쓰면 효율이 또 좋으니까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그러니까 스웨인한테는 밤끝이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뭐 필요가 없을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이렇게 템을 넣으면서 가볼 것 같아요. 물론 제가 생각했을 때는 데마시아 1등 하기는 조금 어려운 덱인 건 맞습니다. 근데 만약에 플랜을 세운다, 유일하게 데마시아가 좀 변수를 줄 만한 플랜이 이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10렙 가기 애매한 상황은 차라리 4코 삼성 봐서 게임을 역전시키는 거죠. 자, 상대 에스카노 삼성 찍어왔지만 우리는 기절 면역이라는 거, 상대도 그걸 알겠죠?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데마시아 럭스 덱 한번 해봤는데요. 이 덱도 굉장히 좋으니까 각 나온다면 꼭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